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빛식물원입니다. 음, 개발을 키우실 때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뜻한 옷 입고 따뜻한 방 안에서 어, 낮에 하고 낮에 본인이 있을 때 온도 말고요. 최저 새벽에 최저 온도입니다. 팔 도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요. 어, 십오 도 이상 유지가 돼야 되고, 그리고 이제 성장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통풍이 잘 돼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그 물은 어떻게 줘야 하고 문의가 참 많이 옵니다. 손가락을 집어넣고 넣어놓고 이제 말랐을 때, 수분기 없을 때 이제, 그리고 수분기가 없다 싶을 때 하루 이틀 지나고 나서 삼 일 안에 이제 이렇게 물을 주고 나서 삼 일 만에 충분히 빨리 말라야 됩니다. 마를 정도로 주시고, 아니면 화분을 들어봤을 때 굉장히 가벼울 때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런, 요 지금 개발 종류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화면 정지를 눌러 놓고요. 노트에 적어 놓으셔요. 적어 놓고 나면 요런 개발들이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여러 가지 개발이 있습니다. 옛날 개발은 만 오천 원, 큰 거 오만 원, 빨간 계열 대형은 이만 팔천 원, 흰색 만 오천 원, 살구 파스텔 만 오천 원, 빨간 계열이 또 이제 만 오천 원, 찐 빨강, 신품종 빨강이 있고요. 웨딩 작은 거 팔천 원, 캉캉 드레스 팔천 원짜리가 있고 만 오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핑크 만 원, 그 다음에 로지아 삼만 오천 원, 황금개발 만 오천 원, 뭐 이렇게 기타, 기타 등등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 나가는 거, 요거는 지금 진주황입니다. 진주황하고 연주황은 이렇게 지금, 어, 개발은 꽃이 피고 나면 한 마디나 두 마디를 잘라줬을 때 이렇게 줄기가 튼튼하게 그 영양분이 내려가면서 튼튼하게 자라요. 그래서 꽃이 지고 나서 저희가 전부 커팅을 다 하고 나서 지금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을 보내드립니다. 음, 이게 이제 가을쯤 되면 어, 좀 더 풍성해지면 분갈이가 들어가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현재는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요 찐주황이 있다가 어, 그거 불타는 천사하고 색상이 제가 비교돼서 나올 건데요. 색상이 찐주황이 거의 비슷해요. 제가 볼 때. 불타는 천사하고 외국종. 여기 꽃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제가 농장에서 지금 전부 다 암막 처리하고 뭐 여러 가지로 지금 좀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새순은 따지 마세요. 그냥 놔두면 꽃을 한 번 더 피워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 피는 것들은 음, 팔월 달쯤 어, 잎따기를 어, 구월 달이나 요래 잎따기 해주시고요. 어, 캉캉 드레스 핑크도 지금 이런 상황이고, 지금 요렇습니다. 지금 암막 처리를 다 이렇게 농장에 해놨어요. 이렇게 뭐 두세 시간만 벗겨주고 낮에 이틀에 한 번씩 벗겨주고, 그 다음에 플라워 케어, 이거는 천연 살충제입니다. 살균제도 됩니다. 그래서 분갈이 하기 전에 뿌리에 뿌려주고 이파리에도 뿌려주고요. 흙에도 조금 뿌려서 이렇게 해주면 미리, 예, 여러 가지 살충이나 아니, 벌레나 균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병이 왔을 때 벌레가 생겼을 때 좋고요. 이거는 영양제입니다. 영양제는, 어, 만 원입니다. 예, 이렇게 오스모코트 영양제 뿌려놓으면, 어, 거의 뭐 물 줄 때마다 이렇게 온도에, 온도에 또 따라서도 녹아내리고 하니까 식물한테는 네덜란드에서 개발한 최고급 영양제란 거 제가 늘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스모코트 영양제, 다른 영양제는 별로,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고요. 어, 피터스도 너무 급성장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위험합니다. 어, 요, 요건 연주황입니다. 연주황. 예, 연주황 이렇게 잎 안 자르고 꽃대 있는 것들이 지금 한 여섯 포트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주황하고 이렇게 이제 요 지금 뒤에 그 찐주황입니다. 약간 색상 차이가 나죠. 어, 나라고 이렇게 한번 제가 한번 비춰봤어요. 그래서 연주황이 있고, 어, 요렇습니다. 연주황. 연주황 요거는 만 원입니다. 만 원. 예, 요거는 만 원. 그 아까 그 커팅 했는 거는 팔천 원이고요. 요거. 요거는 팔천 원이고 아까 커팅하지 않는 거는 만 원입니다. 그렇게 조금 약간 차별을 두었어요. 똑같이 받으면 조금 공평성이 떨어질까봐. 아, 그렇게 돼서 요렇게 전부 다 사기 이제 농장에서는 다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십오 센티미터 분도 그렇고 캉캉 드레스 아까 이야기했던 거 지금 암막 처리 다시 한번 요렇게, 예, 암막 처리가 다 지금 다 되고 있어요. 여기 이달 말쯤 되면 다 벗겨집니다. 그럼 다음 달 또 꽃이 나오겠죠. 플라워. 그죠? 아까 천연 살충제, 살균제 이렇게 속속속 뿌려갖고 분갈이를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단품 개발 거의 완전 묵은둥이 뿌리 보세요. 예, 개발은 저렇게 뿌리가 내리기가 힘듭니다. 잔뿌리 뭐 수백 개 있으면 뭐 합니까? 이게 굵은 뿌리 하나 못 당하거든요. 이렇게 살아납니다. 이렇게 이제 해서 왜냐면 저기 뿌리가 없는 곳 있잖아요. 저기도 이제 전부 다 분갈이를 해놓으면 전부 다 그 살알처럼 하얗게 뿌리가 새로 돋아나요. 얘는 지금 단품 개발 제가 이렇게 이제 토분에 심어놨죠. 어, 단품 개발 사진 좀 보여주세요. 만원짜리 사진 좀 보내주면은 답장도 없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이제 분갈이해서 딱 해보면 나 그거 주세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옷에 따라서 <laughs> 참 이렇게 사람들을 보는 시각적인 이미지가 달라지는구나 혼자서 생각 좀 해봅니다. 이게 불타는 천사 이제 꽃피기 전의 모습입니다. 얘가 왔을 때요 거의 얼어갖고, 예, 불타는 천사가 상태가 정말 심각할 정도로 안 좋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일 년 만에 회복됐어요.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아까 심어놨는 거, 예, 요렇게 요 핑크 이렇게 이제 심어놨는 거, 요거는 이제 제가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하나 남겨놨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자, 요거는 이제 찐, 어, 찐주황. 찐주황하고 연주황하고 거의 똑같다고 모습은 똑같습니다. 꽃 색깔만 다릅니다. 연주황도 제가 그 요 밑에 동영상에 요 전에, 예, 그 전에 찍은 연주황 보면 색깔이 엄청 예뻐요. 많이 예뻐요. 예, 그래서 요거 이제 찐주황 요런 식으로 나가고 옆에 로지아가 살짝 비치죠. 어, 저렇게 남아 있고요. 음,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요런 포트로 나갑니다. 음, 나가는데, 어, 어, 이렇게 요거는 이제 저한테 그 얼마 전에 저기 뭐야 찐주황하고 같이 들어온 아이거든요. 다 죽어가는 거 얘도 지금 거의 살려놨고 이제 요 잎은 제가 정리를 좀 해줄 거예요. 음, 해줘서 새순을 좀 받아낼까 싶고요. 이렇게 개발을 오래 키우게 되면 이렇게 밑둥치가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됩니다. 네, 요렇게. 음, 그래서 이게, 이거 지금 제가 두 개로 하고 하나는 지금 이제 거의 뭐, 그러니까 저 뒤에 보이는 외국 품종은 용과가 약간 물러서 제가 잘라갖고 이제 말리고 있는 중이고, 용과는요, 물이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용과를 물려서, 물러 죽었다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저는 아예 이렇게 굵은 난석을 해서 그 물을 부으면은 하루 만에 그냥 팍 마를 정도로, 그 정도로 돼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이제 대형각 딱 두 개 있어요. 이만 원. 개당 이만 원입니다. 요 핑크 라인은 지금 판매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예, 드릴 수가 없고, 지금 요거는 찐핑크입니다. 찐핑크는 제가 그 개당 만 원이라고 한 개 만 원짜리가 있고, 황금 개발이 요렇게 있고요. 지금 꽃이 달달달 맺혔어요. 만 오천 원. 찐핑크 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목대, 외목대로 된 게 있어요. 어, 외목대. 요거는 이제, 어, 주황, 어, 연주황, 연주황이 십오 센티미터 분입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분에 야는 지금 모주로 사용하던 묵은둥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제 두세 분인가 받아보시고 아, 너무 짱짱하다고 했던 겁니다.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산순 올라오면 얘는 진짜 짱짱하게 잘 애들이고, 어, 그 요 뒤에 보인 토분에 보인 이게 이제 진주황입니다. 진주황. 음, 단풍에 약간 물을 좀 들인 상태고, 이제 지금 완전히 살아났죠. 얘는 오스모코트 영양제 하나만 뿌려 갖고 지금 이렇게 제가 색상이고요. 제가 손이 참 못생겼습니다. 흙손이다 보니까요. 또 제가 성질이 급해서 이렇게, 어, 이거 뭐예요? 일할 때는 어, 장갑을 안 끼고 합니다. 그래 흙을 그대로 만지다 보니까 손이 참 못생겼는데 이해를 해주세요. <laughs> 자, 이게 찐 핑크입니다. 음. 아, 찐 핑크고, 이거는 핑크 라인 그냥 구경하시라고 해놨고요. 참 작년에 에, 다들 가져가신 분들 많죠. 네, 가져가신 분 많고, 얘는 지금 핑크 라인은 올 가을에나 내년에나 나올 거예요. 지금 정식을 해놨는데 아직 작아요. 예, 근데 저희가 너무 많이 내어버려 가지고 좀 많이 미리 정식을 해야 되는데 고객님들이 하도 찾으셔서 그냥 마음이 약해서 내, 내다 보니까 거의 다 내가지고 딱 하나 남았습니다. 그 요게 이제, 예, 찐 주황인데 얘는 판매하는 애는 아니에요. 이제 꽃 색깔 이제 참고하시고 제가 작품용으로 이렇게 크게 심어놨습니다. 음, 이제 그래서 요렇게 이제 지금, 음, 요렇게 지금 요게 요 색상하고 요거하고 똑같은 색상, 꽃은 색 똑같은, 그러니까 오른쪽은 이제 이파리만 조금 더 넓고요. 꽃 색상은 똑같은 꽃이 핍니다.
네, 그렇게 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요렇게 예, 꽃 보시면 요렇게 어, 그 이파리가 큰 거는 또 큰, 크게 키우면 이렇게 이파리 큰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키워, 어, 커진다고 보면 되겠죠. 자, 요렇게. 자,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보통 십이 센티미터일 수도 있고 십삼 센티미터 자를 쫙 떼갖고 뭐, 아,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작은데 왜 이런 걸 보내냐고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저희가 그냥, 아, 농가에서 흔히 뭐 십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이제 일부러 뭐 거짓말 하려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 아, 그런 거는 또 조금 이해를 하고, 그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중품을 이번에 단품 개발 중품을 보내드렸는데 그게 대품인 줄 알고 이제 너무 풍성하니까 대품인 줄 알고 왜 이렇게 작냐고 막 하다가 중품이라 하니까 아 그러냐고. <laughs> 요거는 이제 어, 찐 핑크입니다. 찐 핑크 얘도 거의 다 죽어가는 애가 들어와 가지고 이제 살렸어요. 제가 처음에 토분에 이제 한 이 주일간 작은 어, 화분에 좀 안착을 시켜 갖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큰 화분으로 그대로 뽑아 갖고 옮겼더니 이제 이렇게 꽃이 다글다글다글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꽃대가 점점 꽃볼이 커지고 있죠. 이제 얘도 꽃을 많이 키워줄 거예요. 어, 얘는 지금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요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흙을 요렇게 이제, 어, 피트모스하고 이제 그거 플라이트하고 상토하고 섞어서 오스모코트 뿌려준 상태고, 요거는, 어, 불타는 천사가 조금 더 피고 있죠. 약간 요거는 캉캉 드레스입니다. 캉캉 드레스 현재 꽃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없는 게 더 많아요. 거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이렇게 이제 요거는 팔천 원에 내고 있습니다. 캉캉 드레스. 큰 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 네, 십오 센티미터 분은 만 이천 원이고요. 아까 요거는, 요거는 이제 영상이 겹치는데 아까 그거, 어, 소독해서 이제 그거 이제 그, 어, 분갈이 한 애예요. 이렇게 지금, 어, 짱짱하게 잘 크고 있죠. 얘는, 어, 그냥 막, 막 키웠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모습은 별로라도요. 어, 짱짱하게 잘 클 애입니다. 얘는요. 음, 음. 요거는 황금개발입니다. 이렇게 현재 꽃대가 다글다글하고 지난번보다는 약간 조금 좀 좋은 상태 같아요. 어, 어, 조금 이제 밥이 조금, 조금 더 풍성한 것 같아요. 만 오천 원이고요. 이게 단품 개발입니다. 음, 화면에 지금 확대해서 되게 크게 보이거든요. 십오 센티미터 분에 보통 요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습니다. 그거 핑크라인 섞인 거는요, 지금 다 나가고 없어요. 어, 이렇게 핑크라인 있는 거 주세요 하면 안 되고, 단품 개발 신품종 빨강, 예, 신품종 빨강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 들은 거는, 물은 요건 지금 많이 들었는데 좀 작게 들었을 수도 있고 좀 많이 들을 수도 있는데, 집에 가져가셔 가지고 추운데 단풍은 보통 가을에 추울 때 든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추운 곳에 약간 물을 좀 말리고 하면 저런 게 좀 더 짙어지게 많이 됩니다. 흰색 개발인데 이게 노란 것 같죠? 여기서 흰색이 피어오릅니다. 가끔씩 노란 게 갈 수도 있어요. 요번에 어떤 고객님이 십오 센티미터 노란 거를 두 화분씩이나 받으셨더라고요. 아, 이거 복 많으십니다 하면서 그러면 그거를 교환하시고 흰색 드릴까요? 아니요. <laughs> 나 이거 할래요. 그래 됐습니다. 자, 이거 대형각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이거 딱 두 개 있습니다. 대형각. 이 정도면 정말 산 거거든요. 얘는 꽃이 정말 크게 펴요. 지금 꽃 사진을 제가 바빠서 미처 못 올렸는데요. 요거는 새로운 빨강. 음, 꽃이 정말 이뻐요. 그 신품종 빨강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어, 요 영상하고 밑에 있고, 요거는 이제 봄 개발, 봄 원종 핑크인데, 요건 지금 밥이 제일 많은 걸 들고 제가 찍었어요. 요거보다 조금 없는 게 갈 수도 있어요. 약간. 근데 중요한 건 요거조차도 지금은 얼마 없어요. 예, 봄원종. 이제 나오면은 요거보다 조금 작을 거예요. 음, 작다고 보시면 되고, 약간 이제 봄원종 핑크 같은 거는 이제 잎 모양이 약간 변이로 이렇게 이제 로지아처럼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 털이 뽀송뽀송 난 것도 있을 수 있고, 그 이런 거 변이된 거 주세요 하면 안 되고요. 복불복입니다. 그냥 만 원에, 그래서 작기 때문에 만 원에 나가고, 요거 지금 황금개발 만 오천 원 다시 한번 하고, 요거 이제 어 그거 목대, 목대에 있는 그거 개발선인장으로 제가 이제 요건 일 번입니다. 일 번. 세 개가 그 일 번 주세요, 이 번 주세요. 이제 사 번까지 올릴 건데요. 요렇습니다. 어, 요렇게, 자, 이렇게 목대 있는 개발, 이건 이 번이고요. 자, 이 번 요렇게 목대가 있습니다. 어, 목대가 요렇게 저희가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좀 안 좋은 거는 뜯어내 버리고 뽑아내 버리고 하다 보면 이렇게 목대가 두 개씩 세 개씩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 이건 삼 번. 어, 삼 번은 요렇게 이제 다 두 개씩 들어있기 때문에 분리를 해서 두 화분으로 만드시면 돼요. 가져가셔가지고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목대가 음, 윗부분 요렇게 지금 그대로 순 따지 말고요. 그대로 어, 반으로 나눠서 키우시면 되고, 요렇습니다. 목대가 지금 음, 삼 번이죠. 자, 목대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대가 요렇게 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마지막, 마지막 사 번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마지막 사 번만. 어, 이만 원이고, 자, 이거 보세요. 사 번은 왜냐하면 너무 튼튼해요. 얘는 거의 뭐, 예, 이 두 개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상세하게 한번 더 볼까요? 어, 이렇게, 예. 이게 지금 여기 두 개입니다. 두 개. 나누어 갖고 하나씩 하시면 돼요. 지금 목대가 장난이 아니죠. 굵기가. 보세요. 이렇게 두 개가 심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어, 옛날 개발 겨울 원종 딱 두 개 있는데요. 묵은둥입니다. 지금 농장에 이제 이걸 내지 말까 하다가 지금 이제 조금 음, 다른 것 증식 좀 시켜보려고 자리도 비워야 되고 이런 것들 내야 되겠다 싶어서 요 딱 두 개 있고요. 묵은둥이가 어, 밑에 밥은 많이 없지만 윗부분이 조금 이렇게 됩니다. 그대로입니다. 사진 그대로 딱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까이서 찍어드린 이유는 요거는 이제 목대 보시라고. 지금 요렇습니다. 현재. 자, 요렇습니다. 요렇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묵은데, 요, 묵은 목대 그거 요, 요렇습니다. 요 지금 딱 두 개 있습니다. 음, 딱 두 개 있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농장에서 요런 것들이 한 번씩 나가요. 이제 그럼 로지아가 지금 현재 요런 상태입니다. 음, 요렇게 로지아가 왜 이렇게 작아요 하는 분들이 가끔씩 계셨어요. 원래 이파리가 작은 데다가 이게 <clears throat> 어, 빨리 이제 이렇게 막 이파리가 막 그 가재발처럼 이렇게 축축 늘어지게 키는 건 아니에요. 여기 보면 촉수가 되게 많죠. 예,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받아보신 분들이 아직 잘 자라고 있다고 소식 전해주시는 분도 있고요. 배송주 잎 한 개, 두 개 뭐 떨어질 수는 있어요. 너무 작다 보니까 그거는 이렇게 꽂아 놓으면 또 잘 자라더라고요. 여기 단품 개발입니다. 단품 개발이 지금 많이 없어요. 한 열두 개인가 지금 그렇게 새롭게 있는데 그게 마지막, 이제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고, 요건 이제 주황 다시 한번 비춰드리죠. 어, 연주황, 요건 이제 뒤에 거 토분의 거 찐주황입니다. 연주황이 지금 요렇고요. 요런 색깔입니다. 예, 요 지금 맺혀 있고, 자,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차이가 날 거예요. 예, 약간, 음, 완전 연한 건 아니고 약간 이렇게, 예, 차이가 이렇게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 연주황이. 예, 다시 한번 이제, 어, 보다 보면 잊어버릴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거 찐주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찐주황은 팔천이라고 그랬죠. 제가 그거 아까 십, 십이 센티미터 포트. 자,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이제, 어, 지금 이제 거의 살린. 예, 예. 그 지금 이제 꽃볼이 많이 커지고 있고, 지난번 영상도 토분에서 이제 심었던, 어, 심어서 이 주간 이제 요양시켜 갖고 좀, 음, 이렇게 큰 화분으로 옮긴 지, 옮게 됐습니다. 이렇게. 음. 지금은 꽃볼도 이제 많이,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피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예, 두, 두 아이는, 음, 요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암막 처리된, 어, 저희 개발은 대형은, 어, 새장 속의 개발 유명하죠. 새장 이렇게 <laughs> 예, 새장으로 이렇게 지지대를 해주면요. 음, 한 이 주간, 이 주간 한 달, 한 달 정도 해주면 물 줄 때하고 전혀 뿌리가 하나도 안 흔들리기 때문에 아이들이 활착이 잘 돼요. 그래서 물 주고 할 때 아무래도 일반 지지대는 좀 흔들리더라고요. 그 흔들려 버리면 애들이 몸살을 해요. 계속 뿌리가 흔들리고 하면 아무래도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새장을 이렇게 이제 좀 크면 이렇게 열어두고요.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 이걸 딱 닫아두면 돼요. 제가 이따가 이제 좀 못생긴 손으로 이렇게, 요렇게 이제 이렇게 쪼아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닫아주면 딱 이렇게 돼요. 자, 됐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흔들리면 하나도 안 흔들려요. 그냥. 그리고 이제 여기도 조금 열려놨죠. 제가 얘가 조금 이제 커지기 때문에 약간 열어놨는데 이제 요렇게 이제 이렇게 닫아주면요. 음, 보세요. 이렇게 되면 정말 그대로 그 꼼짝 말합니다. 꼼짝 마라. 전혀 안 흔들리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한 달 정도, 어, 저는 최장 두 달 정도는 이렇게 놔둡니다. 그냥 놔두고 이제 확실하게 됐을 때 이제 새장을 벗겨주고 일반 지지대로 해서 이제 속에 순도 좀 따주고 이제 잎장 정리도 좀 해주죠. 어, 정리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어, 정리해, 그래, 요렇게 열어줍니다. 좀 이제 커지고 이래 하면 얘는 지금 꽃이 펴서 좀 많이 안착이 돼서 됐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 열어주죠. 이렇게 완전히 이제 되면 제가 이제 이렇게 지지대를 해주고, 그래서 뽑고 나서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립니다. 요거 현재 이제 진한 핑크입니다. 진한 핑크. 그냥 일반 진 핑크보다 더 찐, 찐, 찐 핑크인데 현재 꽃대가 요렇게, 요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어, 요렇게 지금, 어, 새순도 올라와 있고 이 꽃대도 요렇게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잎 따줄 때 순차적으로 제가 따주라 그랬죠. 따주면은 새로운 순에서는 또 봄에, 그 다음에 이제 꽃 한번 지고 나면 미리 이제 올려주고, 요거는 이제, 어, 꽃대가 안 올라오던 애들이 지금 이제 현재 이렇게 꽃을 피워주면 오랫동안 꽃을 감상할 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고객님들 한꺼번에 다 따주지 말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세 장 지지대를 했죠. 그 요거도 이제 앞에 거는 이제 좀 제가 암막 처리한다고 어둡게 해놔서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지금 세 장 지지대를 해놨습니다. 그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도 전화가 <laughs> 많이 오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래서 자, 이거는 해피블루입니다. 자, 요거 외목대로 키가 팔십입니다. 팔십인데요. 이렇게 이런 수형이 잘 안 나와요. 딱 하나 있습니다. 자, 요거 옛날 개발. 어, 그러니까 겨울 원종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풍성한 거. 얘는 풍성한 스타일입니다. 목대가 나무처럼 막 그렇게 되어 있진 않아도 잘 키웠어요. 그러니까 얘가 잘 자랍니다. 어, 아마. 그리고 이건 이제 불타는 천사 조금 벌어졌네요. 제가 영상 찍을 동안 아, 시시각각으로 얘가 꽃들이, 꽃이 좀 피어나는데 제가 너무 신기했어요. 그 여름에 처음에 올 때 거의 다 저는 다, 어, 열이면 열 사람 모두 다 얘는 틀렸다 하던 애였어요. 그래서 정말 그 제가 막 굵은 난석 넣고 해서 이제 지금도 이렇게 막 힘들었던 모습들이 보이죠. 지금 꽃대가 다글다글하죠. 이렇게 꽃이 두 개 피워주고, 어, 이렇게 돼서 처음에는 거의 뭐 얼어갖고 위에 이제 잎하죠.
사실은 좀, 좀 회생 불가능한 아이였어요. 왔는데 그래서 좀 요렇게, 예, 오스모코트 뿌려주고 그냥 요렇게, 음, 잘 살았어요. 다행히 일 년 만에. 아, 살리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어, 많이. 그 지금은 얘는 이제 많이 커지면 이제 정식을 하게 되면, 어, 얘는 열악한 환경에서도 잘 살아날 것 같아요. 예, 자, 이거 핑크라인 한 번 더 보내드릴 꽃, 음, 꽃 못 보시고 이제 꽃 없은 분들을 위해서 꽃 보시라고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예, 나 그거 꼭 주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마음 약해서 울읍니다. 웁니다. <laughs> 눈물이 나요. <laughs> 그래서 제, 제가 울게 만들지 마세요. <laughs> 그냥 구경만 하세요. 우리 고객님께서 어, 아이고 요새 그 영상 보는 재미로 내가 요새 살고 있다는 분들이 좀 많으셔요. 그래서 자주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죠? 아유, 참 사는 게 뭔지 바빠서. 자, 요건 이제 진주황색 이제 꽃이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자, 천사, 어, 불타는 천사 한 번 더 보시고요. 색상이 비슷하죠? 불타는 천사하고 진주황하고 보세요. 색상을. 근데 꽃볼은 얘가 더 훨씬 큰 것 같아요. 진주황. 저희 한국산 찐주황이 꽃볼이 훨씬 크고, 얘는 보세요. 이렇게 이제 모양만 좀 다를 뿐 이렇게 돼 있죠. 어, 불타는 천사는 삐죽삐죽한데 얘는 이제 동글동글하면서 이렇게 색상은 거의 비슷해요. 이따가 제가 이제 또 이제 약간 비교하는 그 영상도 색상은 음, 찐주황이 어찌 보면 더 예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이제 모양, 꽃 모양은 좀 달라서 좀 새롭게는 보이는데, 그죠? 그래서 저거 뭐 불타는 천사도 이렇게 이런 화분에 크게 해서 많이 하면은 예쁠 것 같기도 해요. 아까 찐찐주황 세장 속에, 그죠? 요거 이제 어, 꽃 모양이 약간 둥글면서 빨간색도 하는 것이 찐핑크처럼 어, 환경과 흙 어떤 이런 음, 속에서 개발 색상은 조금 바뀌기는 해요. 근데 저희가 농장에서 보면 찐빨강이 또 있고, 찐빨강에서 빛을 덜 보니까 이제 찐핑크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똑같은 그 환경에서 찐빨강이 있고 또 이렇게 찐찐찐 핑크로 이렇게 또 애 되는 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차, 이거 품종이 다른 거구나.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지금 다글다글다글 합니다. 예, 다글다글다글하게 하나가 꽃대가 이렇게 딱 있어요. 예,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달라 하면 지금 꽃이 올라온 것도 있고 안 올라온 것도 있기 때문에, 음, 제가 조금 기다리셨다가 큰 거는요 주문을 하시고 지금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다 아시죠? 지금 빨강하고, 어, 다 묵은둥이라는 거 다 목대가 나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요렇게. 자, 요, 요거 아까 그죠? 예, 소독해서 심었던 아이, 토분에 심었던 아이고, 어, 그리고 이제 불타는 천사가 나갑니다. 색상이 저희 찐주황하고 색상이, 예, 거의 똑같았어요. 음, 거의 꽃피는데 보고 제가, 아, 색상이 참 예쁘다, 찐주황하고 똑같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요렇게.
아, 좀 보람을 느낍니다. 거의 뭐, 어, 회생 불가능한 아이가 이렇게 좀 꽃을 피워주니까 요거 지금 꽃대가 다글다글다글 맺혔습니다. 다 피고 나면 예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거의 뭐 요렇게 해서 지금 피워주고 있습니다. 어, 꽃대가 요렇게, 음, 요렇게. 자, 용과에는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물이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거의 굵은, 최고 굵은 난석으로 해갖고요. 오스모코트 위에 올려주시고 그렇게 예, 하고, 요건 지금 공작선인장입니다. 제가 어, 택배비 포함해서 야는 삼만 오천 원이 나가는데요. 이게 제일 못생긴 공작입니다. <laughs> 그거 왜 빨갛냐고요? 물을 지금 공작선인장은 말려야 돼요. 그래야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꽃은 피워줄 거고요. 원래 음, 지금 요런 상태의 공작선인장 무늬가 좀 와서 빨간색, 요건 지금 빨간색입니다. 어, 빨간색이고 다른 색상도 있기는 한데 아직 삽목묘라서 작습니다. 그래서 작은 대로 그래 주세요 하는 애들은 드리고요. 공작선인장 이것도 제가 영상에 한번 올릴 겁니다. 지금 요렇게, 아, 얘가 왜 이렇게 자주 어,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예, 이제 땅에 놓고 제가 색상을 확실하게 보시라고 이제, 어, 이렇게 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 뒤에 수, 슈퍼벨이 살짝 보이네요. <laughs> 자, 이거 이제, 이제 활짝 폈는, 예, 불타는 천사 활짝 폈을 때 모습입니다. 어, 불타는 천사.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어, 영상에 이제 이 지금 종류별로 나가죠. 요런 개발들이 있습니다. 수독시켜 놓고 하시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셨다가 새로운 품종 제가 올라오면 소식을 바로바로 받으시고, 전화번호가 공일공, 공일공 팔공이사에 공오사이 번입니다. 감사합니다.